안녕하십니까. 나의 잡탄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늘 새롭게 좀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 작업은 뭐냐고 하면은 어, 어닝 등입니다. 지금 이 앞쪽에도 어닝 등이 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어닝 등이 문제가 뭐냐고 하면은 이 벽 쪽에 붙어 있다 보면은 어, 벌레들이 많이 꼬입니다. 그래서 벌레들이 안 꼬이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 어닝 등을 이 앞쪽 어닝 앞쪽에다가 요, 이 부분에다 부착을 해서 어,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선 연결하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가지고요. 예전에 제가 사용했던 건데 어, 이걸 자석으로 어, 사용을 하다가 음, 이걸 아예 실리콘으로 어, 붙여버릴까 합니다. 그리고 요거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켰다 켰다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선을 연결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어, 어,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 가지고요. 어, 그렇게 해서 어닝 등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금방 소개드렸던 그 어닝 등으로 사용할 어, 스트립, 뭐 엘이디라고 보통 하는데요. 어, 이 엘이디를 붙이기 전에 한번 밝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간단하게 보조 배터리 이게 만 암페어짜리거든요. 이 만 암페어짜리 하나면은 밤새도록 못 쓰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걸 사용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연결하고 이 정도, 요 정도 밝기인데 이게 충분하게 센서 등이거든요. 그래서 갖다 대면 켜지, 갖다 대면은 이제 켜지고 또 갖다 대면 꺼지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아무튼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하게 밤에도 밝게 빛나더라고요. 밝게 빛나고 앞쪽에서 뭐, 음, 충분하게 캠핑하는데도 어, 충분한 밝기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한번 어, 부착해 보겠습니다. 원래 뒤쪽에 스티커가 있었는데, 음, 스티커가 찍찍이가 있는데, 어, 찍찍이가 약해 가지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실리콘으로 발라버릴까 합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보고요. 어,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겠고요. 어, 실리콘으로 바른 이유는 좀 있으면 여름이 되면은 어, 뭐 스티커나 양면 테이프로 붙였을 때 분명히 열을 받으면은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걸 켜놓게 되면 또 열이 나고요. 그래서 어, 열을 좀, 열, 열에도 좀 강한 어, 실리콘으로 작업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투명 실리콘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했고요. 어, 어, 투명 실리콘으로 해서 어, 이렇게 붙여 가지고요. 딱 잘 붙어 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센서, 센서 부분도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한번, 어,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볼게요.
작동하는 방법은 요 뒤쪽에 숨겨져 있는 요 고리를, 아, 요쪽에 유에스비 포트를, 어, 보조 배터리에 연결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보통 제가 이렇게 보통 올리고 캠핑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파랗게 불이 들어왔죠. 그래서 딱 대면은 켜지고, 딱 대면은 꺼지고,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원리입니다. 이게 밤에 보면은 생각보다는 많이 밝습니다. 그래서, 어, 캠핑할 때, 어, 간단하게 이걸 켜서, 어, 캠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좋은 게 벌레가, 어, 이 앞쪽에 어닝등을 켜면은 굉장히 많이 달라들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요걸로 해서 보통 제가 쓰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어, 어닝등 다는 거를 작업을 마쳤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